만화 애니메이션 속 안으로 걸어 들어가는 느낌.
네, 그런 BGM이, 네. 이제 경사가 또 제법, 진짜 산행 같네요.
네.
마지막에는 계단이 쫙 있어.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스페이스의 정상회담 빠밤. 제가 오늘 또 노스페이스 정상회담의 MC로서 정말 스페셜한 게스트분을 저희가 모셨는데 1786km의 남극 횡단을 성공하신 산악인 김영민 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우!
네, 너무 날씨가 좋고 색깔이 너무 예쁜 날이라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우리 김영미 대장님과 함께하는 등산도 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저희가 또 제가 오늘 스페셜한 보조 MC님을 또 한 번 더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턴 박사, 오 박사, 오재현 님도 오늘 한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스페이스 인턴 박사 오박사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서밋 정상회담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자세한 얘기는 저희가 또 등산을 하면서 그리고 또 정상회담이다 보니까 정상에 올라가서 좀 나눠보도록 하고, 자, 노스페이스 정상회담 Let's go go go!
Go go go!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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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행 출발하기 전에는 이렇게
네.
네.
돌려주거나 이렇게 굳은 것을 동작을 크게 하면서 관절을 풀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심장부터 멀리 있는 곳부터 서서히 풀어주면서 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발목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한번. 관절이 뻣뻣한 거를 좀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좀 스트레칭을 좀 할게요. 이렇게 손을 맞잡으시고 발.
네.
그래서 밖으로 당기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오.
둘, 둘, 셋.
검단산은 해발이 어느 정도 될까요?
이게 690 몇 미터던가?
오, 와.
657m로.
네, 경기도 하남과 광주의 경계에 위치한 산으로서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도 되게 등산 코스가 잘 되어 있다고 챗GPT께서 말씀해주셨습니다. 네.
퍼펙트!
어.
<laughs>
대박. 아니, 나무가 왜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높지? 딱 날씨가 등산하기 좋네요.
어우, 등산은 아무 때나 다 좋죠.
아, 그쵸.
비 오는 날은 비 오는 날대로 좋고, 눈 오는 대로 좋고.
아, 하긴. 그쵸, 그쵸. 아, 눈 오면 또 눈 오는 대로 좋고, 맞아요.
영미 대장님이 살짝 하이 텐션이랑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저기 못 아니, 그건 아닌데.
아, 그래서 나는 오늘 빠지겠다.
가겠습니다.
정상까지 2.37밖에 안 되는데 상승 고도가 꽤 높아요.
또 곳곳마다 또 약간 또 절경이다, 여기.
그쵸.
너무 예쁜데요, 이런 데가?
와.
물고기도 있어.
진짜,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저녁에 산에 오면 저녁에만 우는 새 소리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서글프면서
서글프게 오는
아,
섬뜩한 새 소리가 있어요.
대장님 혼자 산행하시진 않는 거죠? 밤에?
산행 혼자 많이 해요. 예.
오.
그러니까 저 저녁에 야간 산행은 거의 혼자 하고, 혼자 산행 시작하게 된 게 에베레스트 8848인데 8450m에서 내려왔어요.
네네.
그때 이제 혼자 남아 있게 되는 상황이 됐는데 약간 내가 담력이 부족하다
아,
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야간 산행을 그때부터 혼자 많이 했죠.
와.
예.
그럼 야간에는 이렇게 그 라이트? 이런 거 다.
무조건 챙겨야 되고, 그리고 낮에 가더라도 내가 중간에 길을 잃거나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예, 항상 그거는 기본 장비로 챙겨갖고 다니죠. 근데 혼자 다닐 때는 이렇게 자주 다니는 산은 안 켜고도 다닐 정도로, 예.
아, 오.
와. 제가 압구정 로데오랑 이태원 밤거리를 활보하듯이 우리 대장님에게는 바로 이곳이 나의 놀이터다.
<laughs> 오.
요런 느낌.
출발할 때랑 다르게 텐션이 확 떨어지셨네요.
<laughs>
<laughs> 오, 저 길 보세요, 길. 만화 애니메이션 속 안으로 걸어 들어가는 느낌.
네, 네, 그럼 BGM이, 네. 이제 경사가 또 제법, 진짜 산행 같네요.
네.
마지막에는 계단이 쫙 있어요.
아이고, 초보나 중반 등산 좀 가시려는 분들이 아마 여기 이 정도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초보들에게는 집 근처에 가장 가까운 산을 좀 찾아봐라. 산 밑에까지 갔다 오는 것도 체력이라서. <laughs> 예.
맞아요. 접근하기 쉬운?
예, 예. 갔다가 힘들어서 내려왔으면 그 다음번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산.
아, 조금 더 거리가. 오.
이 정도는 갔다 와야 그래도.
네.
힘들어도 지치는 줄 모르겠는 그런 산이 있어요.
네.
어?
너무 멋있어서, 그리고 하루에 그 힘든 지나온 길이 아련할 정도로 여운이 남아서 내려갈 때 막 다리가 아프고 힘들고 막 그래도 지치는 줄 모르겠는 그런 산이 있어.
<gasps>
듣고 싶습니다, 대장님.
설악산.
설악산, 아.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노스페이스 스승님들과 산행 좀 해보면 다 설악산 추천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다 그렇죠. 예. 그만큼 많이 가서 그럴 거예요.
오.
예.
이제 저희 한 몇 분에 몇 정도.
절반 왔죠, 절반.
오.
예.
우와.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그니까요.
와, 여기도 너무 예쁜데요, 대장님?
여기 보세요.
우와.
어머, 어머.
또 이건 또 제 눈에만 못 담아가서.
되게 웃기다. 대장 되는 법을 <laughs> 인터넷에 찾아봤대.
그러니까.
네. 대장되는 법만 치니까 싸움 잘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보여요? 계단? 정상 반대편에는 계단이 더 많아요. 등산 촬영한다 그러면 되게 부담스럽죠.
약간 겁이 나긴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그렇게 힘들진 않더라고요, 생각보다는.
저는 등산은 이제 괜찮고요. 전 이제 자연암벽 간다면 좀 무섭거든요.
확실히 위에는 나뭇잎이 더 작다.
그러게요.
확실히 추운가 보다, 위에가.
아, 그렇구나.
쉴 때는 내리막길 향해서 몸을 돌려가지고 하면 심장이 좀 트이거든요.
오.
오,
몸을 이렇게 반 정도 돌려도 되고,
오,
바람이랑 같이 온 사람들이랑 오늘 하나도 부족한 게 없네.
오!
<laughs>
와,
아니, 대장님, 제가 아까부터 지금 멘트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지금 깜짝 놀라고 있어요.
바람이 진짜 와.
아니, 근데 확실히 신발이 계단에서도 저 지금 약간 솜사탕을 약간 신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가벼운데 지금 쿠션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몇 개.
오!
정상이다. 와, 657m.
와! 오.
와.
엄청나죠?
우와!
<laughs>
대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와, 안녕!
안녕.
자, 이렇게 또 대장님의 지도 아래 저희가 너무 이 검단산 정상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모두 잘하셨습니다.
우! 아니 근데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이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맞아요.
네.
아니, 그래서 일단은 저희 또 구독자님들이 또 우리 김영미 대장님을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뭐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조금 몇 개 질문을 조금
네.
아, 네네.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다양한 뭐 매체나 인터뷰를 통해서 대장님이 뭐 많이 또 이렇게 인터뷰 내용이 나간 바 있는데, 그래도 요즘에 그 남극 대륙 이제 1786km 성공 이후에 이제 조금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요.
되게 부끄럽다.
네, 그래도 요즘에 좀 어떻게.
잠깐만요. <laughs> 사람들이 너무 많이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직 귀국해서 인터뷰가 다 안 끝났고, 예,
그쵸, 그쵸.
와.
그리고 휴식을 하면서 남은 인터뷰들을 좀 소화를 하면서 TNF100 강원 우리 대회 준비하느라고 또 이제 강원도 출장 많이 다니고 있고, 그러면서 서서히 세상의 속도와 적응하고 있어요.
1786km잖아요.
네.
사실 저 그냥 도로 1786km 걸으라고 해도 쉽지 않은 건데 10년간의 이 플랜이었다
아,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네, 네.
이렇게 들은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어느 타이밍에 이 남극을 횡단을 하시는 걸 딱 준비를 하시게 된 건지.
네. 생각한 거는 더 오래됐고 실질적으로 자료조사를 시작한 게 10년이 넘어 12년 전부터 자료조사가 시작됐는데, 그리고 이게 등반이 몸이 준비된다고 해서 다 준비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내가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는 거고, 나 스스로도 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뭐 하는데 10년이 지나 버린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그 다른 방송 인터뷰나 이런 것도 영상을 보면 진짜 많은 분들이 좀 그 극한의 상황에서 좀 어떻게 견디시고 살아가셨는지는 이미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도 많이 봤는데 좀 이런 게 궁금했어요. 딱 그 성공, 이 횡단이 딱 마치고 제일 먼저 좀 하고 싶었.
샤워! <laughs>
아! 샤워를 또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티슈 한 장으로 막,
네.
그것도 다 못 써요.
와.
와.
시간이 없어. 닦을 시간이 없어. 샤워 너무 하고 싶었고, 먹고 싶은 거는 일단은 신선식품. 과일. 예. 그러니까 아마 제가 일지에 뭐 집에 돌아가서 빨리 김장김치를 먹고 싶다 이 얘기를 썼거든요.
과일은? 오.
뭐 단순히 김치가 아니라 그 김치를 누가 만들었겠어요?
네. 엄마.
그쵸?
엄마.
어머니가
엄마의 손맛,
네.
엄마의 손맛.
그리고 가족에 대한 그리움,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그리움.
그래서 추억과 이런 것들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그것이 어떤 먹고 싶은 하나의 음식으로 떠오른 거지, 정말 계속 건조식량을 먹다 보니까 이 신선한 과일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그러네요. 오.
네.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 여정이 사실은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여정은 사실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나이기 때문에 성공을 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생각해 본 적 없는 <laughs> 질문인데.
네.
제가 알 것 같아요. 대장님 생각 전에.
네, 네.
제가 대장님 강의나 이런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
오!
네.
좋아요.
진짜 마음에 와닿아서 메모장에 적어놨던 게 있었는데,
오오오오!
오, 네, 감동.
오, 벌써 감동.
<laughs>
이게 뭔가 극한으로 가잖아요.
네.
진짜 힘들 때 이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대장님이 이 한 걸음이 혼자 걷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를 응원해주는 가족, 친구들, 뭐 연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걷는다고 생각하면 좀 더 이겨내기 쉽다.
오.
그런 생각으로 걸으시니까 좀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죠.
네.
네.
또 많은 분들이 우리 김영미 대장님께서는 등산을 가실 때 등산 배낭에 어떤 거를 이렇게 또 넣고 다니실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우리 영미 대장님 배낭 What's in my bag. 아니, 이건 또 특별하잖아요, 요 마크들.
이거 2년 전에 남극점까지 갔을 때 와펜 1130km 와펜이고, 디자인을 제가 직접 해서 패치를 만들어서 이 배낭에
맞아, 그때. 오.
고브로큰.
제가 바느질을 <laughs> 직접 했네요.
잠깐만. 아, 근데 이 패치 혹시 구매가 안 되죠?
<laughs> 안 돼요. <laughs>
네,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어떤 선물을 준비했죠?
영미 대장님이 남극 횡단 기념 티셔츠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좋습니다. 자, 댓글 양식을 통해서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또 형님, 이거 영미 대장님 직접
아,
그쵸?
그래픽한
네네.
저희 오늘 안에
티셔츠라고.
맞아요.
이너로 입은 티셔츠가 이제 우리 대장님의 또 그 완등을 저희가 기념하기 위한 기념 티셔츠예요. 그래서 밑에 그림을 우리 대장님께서 직접 그려주셨다고 합니다.
직접.
네. 그래서 제가 그린 이런 패치 옷에다가 이렇게 달고 갔다 왔죠.
아.
그 패치가 이제 여기 있습니다.
오!
이게 남극에서 입었던 자켓.
저 이거 너무 보고
우와.
네, 이겁니다.
싶었거든요. 와, 짜잔.
짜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일반 기성 자켓에다가 남극에 좀 특화되게 일단은 여기 태극기를 왼쪽 가슴에 달기 위해서 로고를 오른쪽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나
네. 네.
우와.
했고, 그리고 요거는 장갑이 크니까 그래서 장갑 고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놓은 거고, 나침반이나 이런 걸
아.
이렇게 볼 수 있게.
네.
달거나 좀 더워서 이렇게 열어놨을 때 이게 막 바람에 펄럭이니까 요거를 이제 고정하려고 이렇게 잠금 장치를 만들어 놨고, 네.
아. 많은 또 이야기가 담긴 자켓인 것 같아요.
네, 네, 와.
두 번째가 이 스틱 장갑.
오.
요렇게 끼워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여기 위에다가
우와.
우와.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면 얇은 장갑을 끼고도 여기 손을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
아, 시렵지도 않고.
네, 네. 이거 나침반이거든요.
우와.
우와.
스틱을 양쪽에 잡으니까 가다가 주머니에서 꺼내서 보면
꺼내기가.
네,
그쵸, 그쵸.
불편하고 시간이 걸리잖아요.
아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스틱을 짚고 가면
맞아요.
아.
와.
예, 이 방향만 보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거의 지금 약간, 네, 너무 신기해요.
이거 제가 들고 있을게요, 형님. 네.
요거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나침반이 있으면 지도가 있어야겠죠.
그쵸.
그쵸, 그쵸.
예.
우와.
우와.
예. 이게 찢어지지 않는 종이로 프린트를 한 거예요.
우와.
이야.
그래서 이게 남극점까지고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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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남극점까지고 남극점에서 400km만 있는 거예요. 이거는. 예, 예.
아.
이런 울퉁불퉁한 지대가 사스투르기가 많이 있는 지대예요. 그래서 울퉁불퉁하죠.
오.
예.
네네.
위성, 이 지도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위성 사진을 크게 캡처를 해서 다 조각조각을 붙여가지고 표시를 해서 작업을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83도고 여기가 84도죠.
우와. 네.
요만큼이 110km예요.
아, 한 칸이.
예, 예. 그래서 걸으면서 이제 무슨 생각하냐라고 물어보는데 내가 몇 분을 왔고 몇 킬로를 더 가야 되나 이런 거 계산을 제일 많이 해요. 최초 공개.
진짜 최초
와, 진짜, 진짜.
<laughs>
공개예요.
이거 그거다.
요거는 네, 이거 이제 에베레스트 정상.
와. 에서 쓰셨던
네, 네.
오, 약간 울컥하네요.
맞죠?
아, 그래요?
네.
처음 남극점에 갈 때는 이게 되게 무거우니까 요거보다 작게 가져갔어요.
그쵸.
모든 깃발이 되게 많으니까
네네.
네네.
다른 나라 국기들 사이에 내가 이 작은 깃발을 가져가니까 내가 너무 못할 짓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예.
와, 마음에 좀,
네,
마음에
예.
걸려가지고 이번에는 무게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이제 7대6이랑 에베레스트 할 때 들었던 이 태극기를 가져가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요거를 가져갔어요.
이야. 이야. 오!
새롭게 뭔가 이렇게 시작하는 우리 친구들, 저같이 이제 젊은 친구들, 사회 초년생 친구들에게 좋은 메시지 하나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은 내가 힘들 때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부딪혀보지 않고는 내가 얼만큼 해낼 수 있는 사람인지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여러분들은 강합니다. 네.
아.
자신이 살아온 경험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네, 와.
나 저 약간 살짝 눈물이 났어요.
<laughs>
낯설다.
네네, 오늘.
오늘 서밋 정상회담 날씨 너무 좋고 온도도 너무 좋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와.
우리는 노스페이스를 응원해,
응원해.
응원해.
그리고 사랑해.
그리고 사랑해.
등산 오세요.